안녕하세요. 밀양 땅대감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아주 싼 청정지역 토목된 토지 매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진출입 수월하게 도로 포장 완벽한 토지이고요. 주변 시세보다 싸고 산으로 둘러싸인 청정지역 토지입니다. 산내면 삼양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밀양 아이씨 이십오 분, 얼음골 가지산터널 오 분 거리. 여기부터 경계 지점으로 안쪽 토지입니다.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지목탑, 면적 삼백칠십이 미터 이, 백십삼 평. 사각형의 네모밭듯한 토지이고요. 사과나무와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토목된 평탄지라 별도의 작업이 필요 없는 토지. 주택을 건축하거나 농막을 설치 시 작업이 수월한 토지입니다. 경치 좋고 공기 맑은 밭듯한 토지입니다. 또 기존 마을과 똑 떨어져 조용하고 간섭도 없고요. 조용하게 쉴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남서향이라 햇볕, 채광도 좋은 토지입니다. 전기수도, 마을 상수도, 인입도 수월한 토지. 확 트인 전망과 경치가 멋진 토지입니다. 산세 좋고 공기 맑은 곳이라 요양에도 좋은 곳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